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이나 아이고 소리를 내시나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신발을 신을 때, 무언가를 주울 때마다 저절로 나오는 그 소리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가 바로 허리가 아프다라는 얘기라고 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허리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의 90%는 사실 필요 없는 고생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거예요. 허리 아픈 게 나이 때문이라고요? 그럼 같은 나이인데도 허리가 멀쩡한 사람들은 뭐가 다른 건가요? 유전이라고요? 그럼 가족 중에 한 명은 괜찮고 한 명은 아픈 이유는 뭘까요? 진짜 이유는 전혀 다른 곳에 있어요. 저희 아파트 경비 아저씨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66살이신 이분은 젊었을 때부터 육체 노동을 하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허리가 아주 튼튼하세요. 하루 종일 서 계시고 무거운 택배도 나르시는데 전혀 아프지 않다고 하세요. 반면에 같은 층에 사시는 분은 59살인데 사무직이셨음에도 허리 때문에 고생하고 계세요. 이 차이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해요. 몸을 어떻게 쓰느냐의 차이예요. 경비 아저씨는 하루 종일 몸을 움직이시지만 항상 바른 자세를 유지하세요. 무거운 걸 들 때도 올바른 방법을 쓰시고 틈틈이 몸을 풀어주시거든요. 반면 사무직 분은 하루 8시간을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계시다가 갑자기 일어서서 몸을 비트셨던 거예요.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몸의 균형이 깨진 거예요. 마치 비뚤어진 탑 같은 상태가 된 거죠. 아래층이 기울어지면 위층도 함께 흔들리듯이 우리 몸도 한 부분이 틀어지면 전체가 영향을 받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허리만 보려고 해요. 하지만 허리는 사실 피해자예요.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서 시작되거든요. 발목이 굳으면 무릎이 보상하려고 하고 무릎이 틀어지면 골반이 기울고 골반이 기울면 허리가 휘게 돼요. 어깨가 앞으로 말리면 등이 굽고 등이 굽으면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면서 아픈 거예요. 그런데 병원에서는 아픈 허리 부분만 들여다보죠. 마치 무너진 건물의 꼭대기만 보고 수리하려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은 나아진 것 같다가도 금세 다시 아픈 거예요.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았으니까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깨달음이 나와요. 허리를 고치려면 허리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전신의 균형을 맞춰야 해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우리 몸은 본래 완벽한 설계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다만 잘못된 습관 때문에 그 설계도에서 벗어난 거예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면 몸은 저절로 원래 상태로 돌아가려고 해요. 마치 구부러진 나무가 햇빛을 향해 다시 곧게 자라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복잡한 운동이나 비싼 장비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너무 단순해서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핵심은 세 가지예요. 굳은 곳을 풀어주고 약한 곳을 강화하고 틀어진 자세를 바로잡는 것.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하면 어떤 허리 통증이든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건 이 모든 걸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별한 기술이나 복잡한 이론도 필요 없어요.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이에요. 저희 동네 슈퍼 사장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2살이신 이분은 10년 넘게 허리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하루 종일 계산대 앞에 서 계시다 보니 허리가 점점 아파지셨던 거예요. 병원도 여러 곳 다녀보시고 한약도 드셔보셨지만 별 효과가 없으셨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방법을 알려드린 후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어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10년 된 허리 통증이 나을 리 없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일주일 후부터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예전처럼 아이고 소리가 안 나더라고 하시더군요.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 한 바퀴를 도시고 주말에는 등산까지 다녀오세요. 10년 만에 처음으로 여행도 다녀오셨어요. 이런 변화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비밀은 몸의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요. 우리 몸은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예요. 모든 부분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영향을 주고받아요. 한 곳이 문제가 생기면 다른 곳에서 보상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한 곳을 제대로 고치면 연쇄 반응으로 다른 곳도 함께 좋아져요. 마치 도미노처럼 말이에요. 그래서 허리만 집중적으로 치료하는 것보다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방법들은 바로 이런 원리를 바탕으로 한 거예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간단해요. 하루에 딱 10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텔레비전 보시면서도 할 수 있고 음악 들으시면서도 할 수 있어요. 특별한 장소나 시간도 필요 없어요. 거실 바닥이면 충분해요. 정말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이 바뀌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하시면 일주일 내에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거예요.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전체적인 균형을 맞추는 방법 말이에요. 사실 이 방법은 우리 조상들이 예전부터 써왔던 방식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하루 종일 몸을 쓰면서 살았잖아요. 밭에서 일하고 빨래하고 물을 길어오고 이런 일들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몸의 균형을 유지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떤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차 타고 사무실 가서 하루 종일 앉아있다가 다시 차 타고 집에 와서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잠자리에 들어요. 몸을 제대로 쓸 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몸이 본래 가지고 있던 자연스러운 리듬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지만 다행히 우리 몸은 기억하고 있어요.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어떤 자세가 편한지 다 알고 있어요. 다만 그 기억을 깨워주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깨워주느냐고요? 바로 몸의 본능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지개를 켜는 것, 오래 앉아있다가 일어나서 몸을 비트는 것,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이런 동작들을 의식적으로 더 자주 더 정확하게 해주는 거예요. 첫 번째로 해볼 것은 고양이 자세예요. 고양이가 잠에서 깨어날 때 하는 그 동작 있잖아요. 등을 둥글게 만들었다가 쭉 펴는 동작 말이에요. 이걸 우리도 해보는 거예요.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시작하세요. 손은 어깨 밑에, 무릎은 골반 밑에 두시고요. 이제 고개를 숙이면서 등을 둥글게 만들어 보세요. 마치 화난 고양이처럼 말이에요. 그 다음엔 고개를 들면서 등을 반대로 푹 꺾어 보세요. 이 동작을 천천히 10번 정도 반복하세요. 이게 왜 좋으냐면 척추 전체를 부드럽게 움직여주거든요. 하나하나의 척추뼈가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굳어있던 부분이 풀려요. 두 번째는 아기 자세예요. 무릎을 꿇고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이마를 바닥에 대는 자세예요. 팔은 편하게 앞으로 뻗으시면 돼요. 이 자세로 30초 정도 있어 보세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으니까 무릎 밑에 쿠션을 깔아도 돼요. 이 자세는 허리와 골반 주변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줘요. 마치 엄마 뱃속에 있을 때처럼 편안해져요. 세 번째는 나무 자세예요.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는 자세인데요. 벽에 손을 대고 해도 돼요. 오른발로 서서 왼발을 오른쪽 다리에 갖다 대는 거예요. 발목 옆이나 무릎 옆에 대시면 돼요. 절대 무릎 정면에는 대지 마세요. 이 자세로 30초씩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해보세요. 이건 몸의 중심을 잡는 연습이에요. 균형을 잡으려면 온몸의 작은 근육들이 모두 협력해야 하거든요. 이런 작은 근육들이 깨어나면 허리를 보호하는 천연 코르셋이 만들어져요. 네 번째는 물고기 자세예요. 바닥에 누워서 양팔을 몸 밑에 깔고 가슴을 활처럼 젖히는 자세예요. 고개는 뒤로 젖혀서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 하시고요. 이 자세로 15초 정도 있다가 천천히 내려오세요. 이건 앞으로 굽은 어깨와 가슴을 펴주는 자세예요. 하루 종일 구부정하게 앉아있으면 가슴과 어깨 앞쪽이 굳어져요. 그러면 등이 더 굽고 허리에 부담이 가는 거죠. 이 자세로 앞쪽을 쭉 펴주면 자연스럽게 등과 허리가 편해져요. 다섯 번째는 비틀기 자세예요. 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앞으로 뻗으세요. 오른쪽 무릎을 세워서 왼쪽 다리 너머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왼쪽 팔꿈치로 오른쪽 무릎을 밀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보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각각 30초씩 하시면 돼요. 이 동작은 척추를 좌우로 비틀어주면서 척추 사이의 공간을 넓혀줘요. 또 내장 기관들도 자극해서 소화도 좋아져요.
이 5가지 동작을 순서대로 해보세요. 전체 시간은 10분 정도 걸려요. 아침에 일어나서 해도 좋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해도 좋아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안 한다고 해서 큰 문제는 없지만 일주일 이상 안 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습관으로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처음에는 동작이 어색할 수 있어요. 몸이 굳어 있으면 이런 자연스러운 동작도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며칠만 하시면 금세 익숙해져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몸이 이 동작들을 기다리게 돼요. 안 하면 뭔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럼 이제 습관이 된 거예요. 이 동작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고 싶어하는 움직임들이에요. 억지로 만들어낸 운동이 아니라 우리 몸이 원래 알고 있던 동작들이에요. 그래서 하고 나면 시원하고 개운해요. 마치 목마를 때 물을 마신 것처럼 몸이 만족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 동작들을 할 때는 절대 아프게 하면 안 돼요. 시원한 정도에서 멈춰야 해요. 아프다는 건 몸이 저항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그럴 때는 강도를 줄이거나 범위를 줄여서 하세요. 몸은 거짓말을 안 해요. 시원하면 좋은 거고 아프면 무리한 거예요. 이걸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호흡을 잘 활용하세요. 각 동작을 할 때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하세요. 그러면 근육이 더 부드럽게 늘어나고 마음도 편안해져요. 특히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런 호흡이 더욱 도움이 돼요. 스트레스 받으면 근육이 긴장하거든요. 그런데 깊은 호흡을 하면서 몸을 움직이면 근육도 풀리고 마음도 평온해져요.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 이야기를 또 들려드릴게요. 63살 되시는 박 여사님은 30년 넘게 허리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특히 집안일 할 때마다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 5가지 동작을 꾸준히 하신 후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지금은 청소도 빨래도 거뜬히 하시고 텃밭 가꾸기까지 시작하셨어요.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인상 깊었어요. 허리가 아픈 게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굳어 있었던 거라고요. 정말 그래요. 나이는 핑계일 뿐이에요. 제대로 관리하면 70, 80이 되어도 허리는 멀쩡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딱 10분만 투자하시면 돼요. 하루에 10분이면 1년에 60시간이에요. 이 작은 투자로 평생 건강한 허리를 가질 수 있다면 정말 가치 있는 일 아닌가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주신 이 10분 동안 정말 중요한 변화가 시작됐어요. 바로 생각의 변화 말이에요.
허리 통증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허리가 아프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이제는 아니죠. 충분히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걸 아시게 됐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실천이에요. 아무리 좋은 방법을 알아도 실제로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천을 도와드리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드릴게요. 첫 주에는 하루에 한 가지 동작만 해보세요. 5가지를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중에서 가장 쉬워 보이는 것 하나만요. 아마 고양이 자세가 가장 쉬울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딱 2분만 해보세요. 2분이 어렵다면 1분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거예요. 둘째 주부터는 동작을 하나씩 추가해보세요. 고양이 자세에 아기 자세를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3분 정도 걸릴 거예요. 셋째 주에는 나무 자세까지 더하고 넷째 주에는 물고기 자세, 다섯째 주에는 비틀기 자세까지 모든 동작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몸이 서서히 적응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충 해도 괜찮아요. 자세가 정확하지 않아도 시간이 부족해도 그냥 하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습관이라는 건 완벽함이 아니라 반복에서 나오거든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새 몸이 기억하게 돼요. 그러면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한 느낌이 들어요. 그게 바로 습관이 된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건 몸의 변화를 관찰하는 거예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 허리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예전보다 덜 뻣뻣한지 일어나기가 더 수월한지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또 하루 종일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도 관찰해 보세요. 예전보다 편한지 아픈 정도가 줄었는지 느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놓치지 마세요. 우리 몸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기 때문에 주의 깊게 관찰하지 않으면 놓칠 수 있어요. 하지만 관찰하고 기록하다 보면 분명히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 변화가 여러분에게 더 큰 동기를 줄 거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허리가 아프면 짜증이 나고 예민해지기 쉬워요. 가족들에게 화를 내거나 친구들과의 약속을 취소하게 되죠. 그런데 허리가 좋아지면 성격도 밝아져요. 웃음도 많아지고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즐거워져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이 있어요. 가족들이 많이 밝아졌다고 한다는 거예요. 허리 때문에 힘들어하던 모습을 보던 가족들이 이제는 활기찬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기뻐하겠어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니에요. 가족의 행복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의 기쁨이기도 해요. 그래서 더욱 소중하게 관리해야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이 방법이 예방의 효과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허리가 그렇게 아프지 않으신 분들도 꼭 해보세요. 미리미리 관리하면 나중에 아픈 일을 예방할 수 있거든요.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예방이 정말 중요해요. 한번 나빠지면 회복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 방법의 또 다른 장점은 돈이 전혀 안 든다는 거예요. 병원비, 한약비, 마사지비 이런 거 생각하면 정말 많은 돈이 들잖아요. 그런데 이 방법은 완전히 공짜예요. 몸 하나만 있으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할 수 있어요. 여행을 가서도 할 수 있고 출장을 가서도 할 수 있어요. 심지어 사무실에서도 할 수 있는 동작들이 있어요. 정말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죠. 여기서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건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70, 80이 되어도 건강한 허리를 가질 수 있어요. 실제로 80대인데도 허리가 멀쩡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꾸준히 몸을 움직였다는 거예요. 특별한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몸을 써왔던 거죠. 우리도 그런 분들처럼 될 수 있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예요. 그리고 혹시 이 방법을 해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특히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리로 내려가는 심한 저림이나 감각 이상이 있으시면 반드시 병원에 가보세요. 이런 증상들은 신경 압박으로 인한 것일 수 있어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해요. 하지만 일반적인 허리 통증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방법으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 하루 안 한다고 해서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하지만 일주일, 한 달, 1년 안 하면 분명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꾸준함을 잃지 마세요. 때로는 귀찮을 수도 있고 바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간단하게라도 해보세요. 고양이 자세 한 번만이라도 하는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부터 시작하셔서 한 달 후, 석 달 후, 1년 후에 어떻게 달라져 있을지 정말 기대가 돼요. 분명히 지금보다 훨씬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일 거예요. 그리고 그때 되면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지실 거예요. 좋은 것은 나누고 싶어지는 게 인간의 마음이니까요. 여러분의 변화가 가족의 변화로 이어지고 친구들의 변화로 이어져서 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제 정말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고양이 자세 한 번만이라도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허리와 행복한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들을 계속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질 수 있어요. 댓글로는 어떤 동작부터 시작해 보실 건지 알려주세요.
고양이 자세부터 하실 건지 아니면 다른 동작이 더 끌리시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어떤 변화가 있으셨는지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과 용기가 될 거예요. 혹시 가족이나 친구 중에 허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